이제야 당신 마음을 압니다. 가슴 한구석에 스며든 그 그리움을 함께 나눠보려 해요. 하트 두 번 톡톡 빠르게 두드려 주시면 가슴 가득 사랑이 채워집니다. 바쁜 일상 속에서 문득 부모님 생각이 스치면 눈물이 고이곤 하죠. 아, 그때 엄마는 이런 마음이었구나. 아빠는 왜 그렇게 안쓰러운 눈빛으로 날 보셨을까? 이제야 그 마음을 알게 되는 거예요. 하지만 그땐 몰랐어요. 그 미소 뒤에 숨겨진 밤새워 지킨 불안과 새벽에 일어나 끓인 국 한 그릇의 무게를. 나이 들수록 그런 순간들이 떠올라요. 아이를 키우다 보니 아, 엄마는 이 순간에도 날 걱정하셨겠구나 하고 울컥하는 거예요. 나이가 들수록 부모님께서 얼마나 많은 걸 해주셨는지 깨닫게 돼요. 누군가의 말처럼 그 깨달음은 늦지만 그래서 더 소중한 거예요. 생각해 보세요. 우리가 처음 세상에 태어났을 때 부모님은 우리를 안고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? 오스카 와일드의 말처럼 아이들은 부모를 사랑하며 시작하지만 나이가 들면 우리가 부모를 판단하고 저울질하게 돼요. 어른이 된 후에야 우리는 알게 돼요. 그 모든 게 사랑이었음을. 부모님의 사랑은 얼마나 나누든 전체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. 아이를 낳고 기르며 그 사랑의 깊이를 느껴보니 눈물이 나요. 엄마, 아빠 미안해요. 그리고 고마워요. 나이 들수록 이런 울컥하는 순간이 많아져요. 전화벨이 울릴 때마다 지금도 날 걱정하시겠네 하며 가슴이 저려오고 부모님 사진을 볼 때마다 그때 왜 더 안아드리지 않았을까 후회해요. 하지만 그 그리움은 축복이에요. 우리를 더 따뜻한 사람으로 만들어주니까요. 누군가 말하길 부모를 돌보는 건 우리를 돌봐주신 분에 대한 최고의 영예예요. 그리고 또 다른 말처럼 부모가 되는 건 보상 때문이 아니에요. 아이들이 우리 삶의 잔을 채워주는 그 느낌을 그 아이들이 부모가 될 때야 비로소 이해할 테니까 지금 그 마음을 전하세요. 우리 사십 대부터 칠십 대 여러분, 바쁘고 고단한 삶이지만 잊지 마세요. 부모님의 마음을 이제야 알게 된 이 순간이 우리에게 주는 선물이에요. 연민이 노부모와의 사랑과 이해의 유대를 만드는 열쇠예요. 오늘 한 통의 전화로 그분의 목소리를 듣고 사랑해요라고 속삭여보세요. 그 한마디가 우리 그리움을 녹여줄 거예요. 이제야 당신 마음을 압니다. 그리고 영원히 간직할게요. 구독해주시면 마음을 함께 나누는 가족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